가을에 오고 다시 화순 운주사에 왔습니다. 9층 석탑이 이렇게 있고 멀리 7층 석탑들이 쭉 있고 저기 멀리 공사바위가 보이죠. 그리고 이제 여기 저 위에 우뚝 서 있는 것이 동양아치 탑이라고 부릅니다. 그냥 너덜너덜 동양아치 생겼다고 해서 동양아치 탑이라고 부르고, 저기는 이제 가족들이 저렇게 줄지어 서 있습니다. 천불천탑이 있는 곳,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곳이죠. 일설에는 마고할미가 하룻밤에 만들었다. 그리고 우리나라 석공들의 전부 다 자기들의 재간을 뽐내던 곳, 석공들의 경연장이었다 하는 설도 있고, 장길산이 그 황석영의 장길산이 가족들이 이곳에 숨어들어서 이렇게 탑을 쌓았다 하는 설들도 있는데, 고려 초기에서부터 조선시대까지 만들어진 석탑과 석등들이, 아니 그 석불들이 천불천탑, 천불천탑은 아니죠. 하여간에 수많은 석탑, 그래서 한 200여 개가 지금 석탑과 석불이 남아있는 곳이 바로 화순 운주사입니다.